최근에 세상을 떠난 호세 무히카 전 우루과이 대통령 소식 여러분도 아마 들으셨을 텐데요.
아, 네. 저도 소식 듣고 좀 찾아봤습니다.
보내주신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 아시겠지만 그냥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대통령 이 한마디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분이더라고요.
네, 맞아요. 그 이미지 너머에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죠.
그래서 오늘은 이 자료들을 가지고 그의 삶과 철학, 또 그가 남긴 것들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까 합니다.
좋습니다. 그 소박한 모습 이면에 숨겨진 뭐랄까 혁명가로서의 과거라던가 또 대통령으로서 추진했던 정책들, 그리고 소비사회에 던진 메시지까지 자료에 나온 내용들을 쭉 한번 연결해보죠.
네. 많은 분들이 딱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잖아요. 그 허름한 농가에서 살고 월급 대부분 기부하고.
맞아요. 그 낡은 폭스바겐 비틀 직접 몰고 다니셨다고.
그렇죠. 근데 정작 본인은 가난하다고 전혀 생각 안 했다는 거 아니에요. 가진 게 별로 없으니까 뭐 재산 지키느라 노예처럼 살 필요도 없고 그래서 내 시간이 더 많다? 뭐 이런 식의 말씀이 참 인상 깊었어요.
아, 그게 정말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분의 소박함은 그냥 보여주기식 이미지가 아니라 정말 삶의 철학 그 자체였던 거죠. 물질보다는 시간의 가치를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셨고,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끊임없이 더 가지라고 부추기는 이 현대사회 시스템 자체에 대한 어떤 비판의식이 담겨 있는 거고요.
네. 젊은 시절 이야기는 정말 영화 같던데요. 독재 정권에 맞서서 도시 게릴라 활동을 하고 투파마로스라고 했죠.
네, 맞습니다.
총도 여러 발 맞고 10년 넘게 감옥살이에 고문까지 당하고 심지어 탈옥도 두 번이나 하셨다고.
네, 그렇죠. 정말 파란만장한 삶이었죠.
이런 경험들이 그분의 정치나 철학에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? 자료에서 좀 그런 지점들이 보였나요?
아무래도 그 극한의 경험들이 자유라는 것의 가치를 정말 뼈저리게 느끼게 만들었을 거예요. 그분이 한 인터뷰에서 감옥에서 풀려난 날이 내 인생 최고의 날이었다. 대통령이 된 건 그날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. 이렇게 말씀하신 걸 보면요.
아,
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자유가 아니라 정말 인간답게 살 기본적인 권리, 내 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그 소중함, 이걸 너무나 절실하게 깨달았고, 그게 나중에 정치하면서도 그 인간의 존엄성이라든지 이런 걸 중시하는 정책으로 이어진 게 아닌가 싶어요.
그러다가 이제 대통령이 되어서는 정말 파격적인 정책들을 많이 내놓으셨죠. 세계 최초로 마리화나를 합법화한다거나.
네, 그것 때문에 논란이 정말 많았죠. 국내외적으로요.
그렇죠. 동성결혼 허용, 또 임신중지권 보장 같은 것도 있었고요. 이런 결정들이 쉽지 않았을 텐데요.
맞습니다. 특히 그 마리화나 합법화 같은 경우는 그냥 무조건 허용하자가 아니라 불법 시장에서 거래되는 걸 차라리 양지로 끌어내서 정부가 관리하고 통제하겠다. 이런 굉장히 실용적인 접근이었어요.
아, 그런 의도가 있었군요.
네, 자료들을 보면 어떤 이념에 얽매이기보다는 당면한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하려는 그런 현실주의적인 면모가 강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흥미로운 건 이런 좀 급진적인 정책들을 폈는데도 불구하고 임기 동안 우루과이 경제가 연평균 5% 넘게 성장했다는 거.
어, 정말요?
네, 그리고 퇴임할 때 지지율은 오히려 당선 때보다 더 높았어요. 65% 정도였다고 하니까.
와, 대단하네요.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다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만큼 그의 어떤 진정성이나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을 국민들이 인정해 준 거라고 볼 수 있겠죠.
2012년에 리우 회의에서 하셨던 연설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회자됐잖아요. 우리는 발전을 위해 태어난 게 아니다. 행복하기 위해 지구에 온 것이다. 이 말이 참.
네, 그 연설이 그의 철학을 정말 잘 보여주죠. 현대사회가 끝없이 소비를 강요하면서 오히려 사람들을 불행하게 만들고 있다는 그런 비판이었잖아요.
맞아요.
그 세네카라는 철학자 말을 인용하면서 진짜 가난한 사람은 가진 게 적은 사람이 아니라 끝없이 더 많이 가지려고 욕망하는 사람이다. 이렇게 딱 짚어주셨죠. 물질의 부족이 문제가 아니라 그 통제되지 않는 욕망이 문제라는 거죠. 그리고 평균적인 미국인처럼 소비하면 지구가 3개는 필요할 거다. 이 말은 환경 문제랑 소비주의가 얼마나 밀접한지 딱 보여주는 경고였고요.
네. 특히 저는 그 말이 기억에 남아요. 우리가 뭔가를 살 때 그게 사실 돈으로 사는 게 아니라 그 돈을 벌기 위해 쓴 내 인생의 시간으로 사는 거다.
아, 맞아요. 그 말 정말 중요하죠. 우리가 뭔가 소비할 때 그 대가로 지불하는 게 단순히 돈이 아니라 내 삶의 시간이라는 거잖아요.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내가 이걸 사기 위해 내 인생의 시간을 얼마나 썼는가.
네, 그런데 이런 좀 독특한 지도자가 나올 수 있었던 배경에는 우루과이란 나라 자체의 어떤 특성도 좀 있지 않았을까 싶어요. 그 부분에 대한 분석도 자료에 있었죠.
네, 물론입니다. 무히카라는 인물이 그냥 혼자 툭 튀어나온 건 아니죠. 우루과이가 남미에서는 정치적으로 굉장히 안정된 민주주의 국가로 꼽히거든요.
아, 그렇군요.
선거 시스템도 굉장히 오래됐고 또 스위스처럼 직접 민주주의 요소도 도입하고 있고 모든 유권자가 참여하는 예비선거, 그러니까 open primary 같은 제도들이 정치 참여를 높이고 안정성을 만드는 데 기여했다고 해요. 그리고 무히카 부부뿐만 아니라 그 여당 의원들 다수가 월급을 기부하는 게 상당히 오래된 정치 문화라고 하더라고요.
와, 그건 몰랐네요.
네, 그러니까 이런 어떤 정치 문화적인 토양이 있었기 때문에 무히카 같은 인물의 철학이나 정책이 어느 정도 받아들여질 수 있었던 거죠.
결국 이 호세 무히카라는 한 인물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? 진짜 행복은 뭘까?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보게 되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우리가 막 바쁘게 쫓아가는 것들이 정말 우리가 원하는 행복이 맞는지 아니면 그냥 이 소비사회가 만들어 놓은 어떤 환상은 아닌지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요.
그렇죠. 그분이 계속 강조했던 건 결국 시간의 가치 같아요.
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은 행복이고 그 행복을 누리기 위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건 다름 아닌 시간이라는 메시지.
네.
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어떤 통찰을 얻으셨을지 궁금하네요. 무히카의 삶이 던진 질문들 앞에서 잠시 여러분의 삶의 우선순위를 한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? 뭐 그런 제안을 드리면서 오늘은 마무리할까 합니다.